막까파TV. Let's get it. 네.
들이니까 예, 뭐 카카오 얘기 할 얘기 좀 있다고요?
아, 카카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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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카카오 이야기가 아니라 기자랑 서울시가 <laughs> 예, 기자랑 서울시가 좀 이거는 뭐 욕 먹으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갖고, 예, 그것 좀 한번 이야기 해볼까 합니다.
아, 기자야랑 서울시.
여러분들 이거 <laughs> 보셨나요? 이 기사? 단독 연말. <laughs>
서울신문은 서울시 산하 지부야, 지부.
네네네 네.
저기는. 그지?
아무튼간에 <laughs> 자, 단독이야.
저긴 지부야, 저기는. 내가 볼 때는 단독.
<laughs>
<laughs> 서울신문은 서울시 지부지. 아니, 내 생각이 그렇다는 거야.
단독.
이걸 확정적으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서울신문.
네. 네, 단독.
내 생각이 그렇다는 거야. 그런 의심이 든다야. 아, 씨.
이거 제가 볼 때 이 기사는 단독일 수밖에 없어요.
어.
이렇게 생각하는 기자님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걸 <laughs> 이렇게 나올 줄이야.
어. <laughs> 어.
일단 그림 한번 보시면은 장거리 가시던지 하면서 택시기사가 이제 뭐 골라잡는 <laughs> 그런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네, 여기 있어요. <laughs> 네, 여기 있고. 연말 택시 대란이 이유가 있었네. 예, 저희 뭐 위드 코로나 잠깐 했을 때, 예.
예, 위드 코로나 잠깐 했을 때.
야이씨, 이거는 대란이라고 하지 마.
야.
<laughs> 진짜 한 달밖에 안 했어.
야. 아, 그리고 대란이 이유가 있는데 서울시 카카오 장거리 골라태워가 아니라 서울시 부재로 뭐야 공급 줄여 이거지, 이 사람아.
예, 예, 아무튼간에 서울시 카카오 장거리 골라 태운다.
배터리 신규 회원.
그래갖고 얘네가 어떤 또 내용으로 또 얼마나 또 골라 태웠길래 그게 또 궁금했어요.
어. 택시 기사들을 또 욕먹이는 거지.
배터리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네, 아, 그냥 뭐 얼마나 골라 태웠길래, 네, 한번 봤습니다.
어.
네, 근데 이제 일단 그거 전에 일단 서울시 같은 경우는 9단위까지만 보이게 해달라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뭐 의미가 있나?
의미가 있냐? <laughs> 이게 의미가 있냐?
<laughs>
야, 강서구 화곡동이나 발산동이나 우리가 기사들이 야, 강서구를 가는데 화곡동은 가는데 발산동은 안 가. 이게 의미가 있냐?
예, 의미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이 쳐 돌았지, 니들.
예, 일단 서울시가 그랬다고 합니다.
어?
네, 그렇기도 하고. <laughs> 나 진짜. 아, 이게 지금 할 때마다 또 현타가 오네, 이것도. <laughs> 자, 그래서 얼마나 골라 잡았냐 봤더니 뭐 장거리는 10번 부르면 6번이 잡혔고 단거리는 10번 부르면 4번 잡혔다. 그러면은 장거리와 단거리의 비율이 6대 4다. 이게 골라 잡았다 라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뭐 생각의 차이인 것 같은데, 나는 내가 골라 잡았다고 하면 한 8대 2나 한 9대 1까지 정도는 나와야, 아, 우리가 골라 잡았구나 이러겠는데.
어. 나 양심 선언해도 돼?
네네.
나 양심 선언해도 돼?
네네.
나는 100대 0으로 골라 잡았어. <laughs> 나는 연말에 100대 0으로 골라 잡았어.
네.
내 양심선언입니다.
네.
양심선언. 그래!
아무튼 간에 <laughs> 6대 4. 6대 4가 골라 잡을 정도면 도대체 이 비율은 어떻게 맞춰야 되나. 아, 5대 5까지 우리가 양보를 해줘야 되나. 그 정도까 <laughs>
야, 그리고 니들 골라 잡았다고 자꾸 지랄들 할 거면, 야, 그러면 그 단순히, 뭐야, 절반에 대한 부분들이면 지금 1 또는 2 더 골라 잡았다고 이렇게 두들겨 패냐, 택시를? 어?
아니지.
내가 볼 때는 승차난 벌어지고 이런 부분들은 부재만 풀어주면 공급에 대한 부분들은 서울시 니들이 맡고 있어서 내가 볼 때는 100% 서울시 책임이야. 왜 그걸 자꾸 택시기사 책임으로 돌리느냐고.
네, 일단 뭐 서울시 측은 <laughs> 그래. 아무튼간에 서울시 측은 예, 끝까지 이제 뭐 행당동이다 이러면 성동구까지만 보여주면은 좋겠다. 계속 이렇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카카오 모빌리티한테. 카카오한테 지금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 카카오는 뭐 일단 뭐 사실 무근 뭐 우리는 저렇게 생각한 적이 없다. 예, 카카오는 우리는 뭐 구까지요? 웃기고 자빠졌네. 약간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기도 하고 뭐 서울시 앞서 뭐 경기도 카카오택시 운행 실태 자체 조사를 뭐 칼을 빼들었지만 뭐 지방자치 차원에서 이를 제재할 권한은 없다. 그러니까 제재할 권한은 없는데 자꾸 압박은 넣고 있다.
아니, 나는 그 생각을 좀 해보. 야, 제재할 권한도 없는 놈들이 칼을 왜 빼드느냐고.
네. 네, 그렇죠. 결론적으로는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칼을 빼든다는 거는 제재하기 위해서 칼을 빼드는 건데 제재할 권한도 없는 새끼가 칼은 왜 빼고, 아니 전쟁 안 나가는 새끼가 총은 왜 잡고 앉았느냐고.
네. 구두칼인가? 아.
글쎄, 너 그거 저거 칼 빼들었다 그건가?
<laughs> 예, 그걸 수도 있고요.
어.
그래갖고 그냥 저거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그 서울시 얘기가 나오면 광분하고 막 그 쌍욕을 퍼붓는데 이제 앞으로 쌍욕 안 퍼붓기로 했습니다. 제가 저번에 개인택시 4개 단체나 아니면 개인택시 단체들한테 쌍욕을 엄청나게 퍼부었잖아요. 노란 딱지 붙었어요.
네, 네.
안 풀어줘? 그래서 욕은 웬만하면 이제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조금 덜 시원하더라도 욕은 이제 심하게 안 퍼붓기로 했습니다.
칼 빼지 말고 <laughs> 생각 좀 해라. <laughs>
생각을 해. 칼을 빼는 게 아니라 칼을 뽑기 전에 승차난을 해결하고 싶으면 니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칼을 뽑는 게 아니라 펜을 들어서 부재 해제에다가 사인을 하라고.
요금 인상을 하던지.
요금 인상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만 하면 승차난에 대한 부분들이 뭐 승차 대란이라고 니들이 표현하는데 그게 없어져. 믿어봐. 형 한번, 오빠 한번 믿어봐.
이게 결론적으로는 장거리만 골라 잡는다고 지금 뭐 연말 연시 뭐 아니 뭐 연말에 뭐 대란이 일어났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면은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뭐.
단거리만 잡았어. 그럼 장거리 사람은 집에 가지 말라는 거네? 서울시는?
그렇지.
서울시가 너네 지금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장거리 손님한테 가갖고 오늘 집에 안 가면 안 될까요? 이 이야기랑 똑같아. 아니 수요가 정해졌는데 누구는 버리고 누구는 또 버리지 말라고? 그런 게 어딨어. 수요가 정해져 있는데 오늘 뭐 예상되는 장거리가 어느 정도 있고 단거리가 어느 정도 있으면은 그 사람들이 모두 다 집에 가는 목적으로 둬야지, 장거리는 집에 가지 마세요, 단거리는 집에 가세요, 이 말이랑 똑같거든요 지금 이게. 아 정해져 있잖아요. 누구나 다 집이 뭐 화성에 살든 뭐 부산에 살든 이런 사람이 있을 텐데.
그리고 니들 논리로 보면 여기에 그러면 만약에 기사들이 단거리만 간다면 여기에 요걸 바꾸고 단거리만 가시던지 이렇게 갖다 참 기사 쓰기 쉬운 거야.
예.
그리고 지금 막까파가 하는 얘기는 뭐냐면 자 6대 4가 벌어지든 4대 6이 벌어지든 어쨌든 승차난에 대한 부분들이 누군가는 못 가고 있다는 이야기인데 단거리만 간다고 나머지의 사람들에 대한 부분들이 택시를 탈 수 있는 보장이 없잖아요. 이건 얘기가 안 되는 얘기예요. 단거리를 골라 잡든 장거리를 골라 잡든 아니면 택시기사들이 장단거리를 골라 안 잡아도 수요 공급이 딸리기 때문에 못 갈 사람은 어차피 못 가.
못 갈 사람은 못 가, 그 시간에.
그 무슨 의미가 있니? 야, 그러면 승객들이 못 가는 부분들은 택시기사가 골라 잡는 게 아니라 공급이 많거나 수요가 폭발적인 거야. 그러면 공급이 적으면, 공급이 많거나가 아니라 공급이 적거나, 그러면 공급이 적으면 그러면 공급이 적으면 공급을 늘려줘야지.
가격이 싸거나 둘 중 하나야. <laughs>
근데 기사님들한테 그냥 나오세요 그러면 나오겠냐? 부재가 없는데 나오셔야지. 그러면 나가지. 그렇잖아. 우리가 짱구냐? 그렇잖아. 그리고 그다음에 손님들한테는 수요가 폭발적으로 일어나니 조금 요금에 대한 부분들을 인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수요가 줄 거 아니야. 그래서 수요와 공급을 맞출 생각을 해야지. 어디다 또 욕 나오려고 그래. 세 배, 세 배, 세 배.
<laughs>
대도 안 하게 택시 기사들의 자질 문제로 지금 택시 연말의 대란에 대한 이유를 이렇게 우리들한테 덮어 씌우냐.
생각을 좀 하세요.
우리가 승차 거부 100% 안 하고 니들 말대로 유토피아처럼 한 명도 승차 거부를 안 하고 전부 다 태웠다고 그 많은 위드 코로나 시절에 손님들을 다 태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거 아니잖아. 서울 택시 호출 건수와 그렇게 만약에 당신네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면 딱 이거 한 가지만 비교해 보면 됩니다. 택시 대란이 벌어졌던 가장 피크 시간의 택시 대수와 승객의 호출수를 비교해봐요. 그러면 호출 건수는 100만 건이 이루어졌는데 택시는 나온 거는 10만 건밖에 안 돌아다닌다. 이거 어떡할 건데 이거. 이거 다 태워도 나머지 90만 명은 집에 못 가요 어차피. 안 그래?
진짜 멍청한 짓이에요. 저게 진짜 기자가 생각을 안 하고 썼어요. 그냥 택시가 싫은 거야.
어? 고민정 의원만 고민하지 말고 이거 기사 쓴 기자님도 고민 좀 하고 써. 어? 고민 좀 하고 쓰라고. 어? 이게 뭐?
아시겠죠, 기자님?
네? 네, 요거
예, 장거리 가지 말라고요? 장거리 손님한테 집에 가지 말라는 뜻이랑 똑같은 이야기인다 이게.
그럼 네.
당신이 쓴 글이. 예, 제대로 좀 씁시다.
근본적으로 공급이 모자라거나 또는 근본적으로 워낙 택시 가격이 너무 싸서 수요가 많아졌으면 돈을 요금을 올려서 수요를 줄이든가 아니면 부제를 풀어서 공급을 늘려야지. 그래야 100만 명이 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30만 명이 됐든 40만 명이 됐든 그래야 늘어나서 많은 승객들이 택시를 이용해서 집에 갈 수 있는 거지. 장거리 잡으니까 단거리 사람들 못 간다고? 에라씨.
단독으로 쓴 거는 단독으로 쓰일 수밖에 없었다 이 기사는. <laughs>
왜 다른 신문에서는 이제 이런 거 아무도 안 써준다.
예, 이런 거 아무도 안 쓴다.
그리고 서울시, 야, 이 더러운 놈은 이거 정도는 되겠지. 야, 이 더러운 놈들아, 어? 목적지를 구단위까지 제공하는 거하고 동단위까지 제공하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니? 어디 사니? 그러면 나 강남구 살아 하는 거하고 강남구 삼성동 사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니? 똑같은 거야 그게. 안 그래? 신원동 예를 들어서 서초 강남구의 오지인 예를 들어서 뭐 신원동이 강남구인가 서초구인가? 신원동이 어딘지 모르지.
몰라요. 네, 몰라요.
저기 그 있잖아 왜 저기 어디야?
세곡동?
세곡동 끄트머리 저 안쪽에 보면 그 옛골토성 있고 왜 성남 넘어가는데 청계동, 아 그렇지, 청계동 거기 그게 이제 신원동이거든.
아, 그래요? 아, 그거 청계동. 아, 그죠? 예. 예. 아, 그래요? 아, 그쵸.
거기 그 이제 성남 넘어가는 길에 금토동으로 넘어가는데 강남구인가 서초구인가 그래.
거기도 강남구지. 예. 강남구일 거야 아마.
아니야, 나는 뭐 서초구로 알든 뭐 강남구로 알든 서초구.
예. 아, 서초구로 하네.
예.
예.
근데 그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 보호하려고 이 모양 입고 그러지. 그 의미가 있어? 아무 의미 없어요. 말장난이야. 구단위로 아무, 차라리 없을 거면 다 없애든가 아니면 저건 의미가 없네.
아무 의미 없다.
그 참 이걸 의견이라고 내놓냐. 그 서울시 그 택시 주무부서에서 엎드려라 진짜. 아 진짜.
근본적인 이유를 몰라.
얘들은 왜 모를까? 알면서 저러는 걸까? 모르는, 진짜 몰라서 저러는 걸까? 알면서도 저러는 걸까?
아마 제가 볼 때는 일단 이 기사는 자기가 쓰면서 좀 이상하다 생각했을 거야.
아니야, 그걸 아마 느꼈으면 나는 그것도 못 느꼈을 거라고 봐.
예. 예. <laughs> 일단 열받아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자기가 그날 집 못 간 거 이렇게 생각하면 나는 씨발 단거리라 못 갔을 거야 이러면서 장거리 때문이야 이 개놈 새끼들 이러면서 이렇게 썼는데 생각을 다시 해보니 그럼 뭐 장거리는 뭐 집에 가지 말라는 건데 지금 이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지금.
응. 어, 응, 응. 그래. 응.
생각 좀 하고 쓰라고.
생각 좀 하라고 쓰라고. 고민 좀 하고 쓰라고. 그냥 서울시에서 원고 나오는 대로 그대로 받아쓰기 하지 말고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
단거리를 거부해서 못 가서 장거리를 골라 잡는다? 그러면 단거리만 골라 잡으면 장거리는 그럼 걸어가냐?
아니다, 애초에 이거는 기사를 다시 써야 돼. 화성에 사는 사람은 화성에서 노세요.
<laughs>
강남에는 오지 마세요. 이거랑 똑같은 이야기야. 화성에 사는 사람은 강남에서 일도 하지 마세요. 화성에서 일하세요. 이거랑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예, 예.
<laughs>
서울시와 그다음에 서울신문의 합작품을 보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네, 저게 단독이라고.
예. 왜 단독이냐? 아무도 안 써주니까. 이런 내용들은 아무도 안 써주니까.
<laughs> 개인택시 공제보험을 하기 싫고 사보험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 개인택시 공제보험 사고 이력이 많아 보험료 폭탄으로 인해 사보험으로 바꾸실 분들, 김진영 팀장님께 연락을 하셔서 가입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개인택시 사보험 이야기는 소정의 금액을 받아 유료 광고로 진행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 다 보셨으면 무조건 눌러주세요. 월 990원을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 원몰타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 다 보셨으면 무조건 눌러주세요. 여기까지.